자, 여러분, 지난 시간에 이어 이번 시간도 이천이십일 년 일월 행신동아파트 국토부 실거래가 신고 분석에 대해서 이어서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무원마을하고 소만마을 두 마을 했죠? 이번 시간에는 행신동 샘터마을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샘터마을은요, 두 개의 단지로 되어 있죠. 일 단지, 이 단지입니다. 샘터마을 일 단지는 동신화성효성아파트 대형평이죠. 거래가 그 많이 되지 않았습니다. 일단 매매가 그 두 개 됐습니다. 거래 신고된 게. 그래서 보시면은 실거래 신고 분석된 것이 그 동신화성 해가지고 백삼십사 점 팔팔 제곱미터 육억 이천, 육억 팔천, 최고가 육억 팔천입니다. 네, 이렇게 됐고요. 주공아파트죠, 이 단지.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죠. 주공아파트는 평, 평형대가 다양하기 때문에 그룹으로 나, 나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삼십구 점 구오 제곱미터 한 그룹하고요, 사십구 점 구육구칠 제곱미터 한 그룹하고요, 나머지 오십구 점 구팔서부터 해가지고 그 구십칠, 뭐 구십팔, 뭐 구십삼, 오십육 해가지고 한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요 나름대로 전용 면적으로 같은 평형대 기준에서 나눈 거예요. 그 가격대도 같이 나옵니다. 지금 이것이 계속 말씀드리지만 요 금액이 같이 나오고요. 있고요. 십육 평형짜리 요거 삼십구 점 구 제곱미터 같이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세 그룹으로 나눠서 제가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은 삼십구 점 구 제곱미터 요것이 일억 팔천, 뭐 이억, 이억 해서 이억 이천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 그리고 그 사십구 점 구 제곱미터가 보시면은 이억 칠천오백, 삼억, 삼억 오백까지, 최고 삼억 오백까지 됐죠. 다음 우리가 눈, 눈여겨볼 것이 뭡니까? 어, 이십사 평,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평짜리죠. 오십구 점 구팔, 오십구 점 구칠, 구삼, 뭐, 오십구 점 오육, 이런, 이런 평형대죠. 이런 제곱미터. 그래서 이것이 지금 보시면은, 어, 삼억 이천, 삼억 삼천 쭉 내려오다가 사억 천 이천까지였습니다. 예. 이월에 삼억 칠천. 이월에 하나 거래됐는데 삼억 칠천으로 시작이 됐죠. 예. 일월에 최고가는 사, 사, 사억 천인데 비해서 이월에 삼억 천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이월 시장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뭡니까? 보시면은 그 일월 행신동아파트 국토 실거래가 신고 분석 샘터마을 전월세 부분입니다. 일 단지 동성화성 효성아파트 부분 세 개 됐습니다. 보시면은 그 백일 점 팔 제곱미터, 백삼십사 점 팔팔 제곱미터 두 개 해가지고 어, 백일 점 팔 제곱미터가 사억 사천, 그리고 백삼십사 점 팔팔 제곱미터가 오억 오천까지 거래가 됐죠.
이 단지 중아파트 보면은요, 아까 나눈 대로 나눴습니다. 삼십구 점 구구 제곱미터 두 개 됐는데 일억 오천구백오십만 원 최고가고요. 다음 사십구 점 구육 제곱미터 이것이 이억 사천오백이 최고가였고요. 이월에 일억 팔천삼백. 예, 가격이 떨어졌죠? 이억 사천오백에서 이억 팔천삼백. 이것도 한번 예의 주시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월세에 오십구 점 구칠 제곱미터 월세가 지금 보시면은 일억 팔천에 십사만 원 됐고, 나머지는 이제 전세거든요. 전세가 쭉 보시면은 뭐 삼억 삼천까지 돼 있고요. 이월에 이억 천, 삼억 오천 두 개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샘터마을 보시면은 그것이 매매가 같은 경우도 이월에 사억 천인데 이월 물론 시작이 삼억, 삼억 칠천이다. 뭐 앞으로 이월이 많이 남았지만 좀 빠졌죠. 뭐 하나기 때문에 뭐 특별한 뭐 무슨 뭐 분석을 하지 못하겠지만 어쨌거나 빠진 상태에서 계약이 될 거예요. 그리고 전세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이거 이제 보시면은 요거 사십구 점 구육 제곱미터 이억 사천오백이 최고가였는데 일억 팔천삼백이 시작이 됐다는 얘기죠. 네, 이것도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샘터마을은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대로 어, 고양선에 갇힌 행신중앙로역, 네, 이 아직까지도 최종 확정이 안 났다고 봅니다. 그래서 나름대로의 기대가 많은 단지죠. 샘터마을 일 단지, 이 단지, 햇빛마을 그 이십삼 단지, 이십사 단지. 참 많이 우리 행신동에 기대가 많은 단지 중에 샘터마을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보시면 햇빛마을입니다. 십팔 다시 일 단지 뜨란치 아파트 거래가 두 개 됐습니다. 육십오 점 구칠 제곱미터 사억 이천, 사억 오천 두 개 됐죠. 사억 오천으로 최종 마무리 됐고요. 그리고 십팔 다시 이 단지 뜨란치 아파트 이것도 두 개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육십오 점 구칠 제곱미터, 팔십사 점 칠구 제곱미터 두 가지 평형이 됐어요. 사억 오천, 사억 육천사백오십 이렇게 됐고요. 다음 보시면은 십구 단지 공무원 아파트 이것도 두 개 됐습니다. 일월에는 거래가 그렇게 전반적으로 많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거래가 뭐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 이런 식으로 됐고요. 특별히 단지가 큰 단지, 이십 단지라든가 이십삼 단지라든가, 예, 이런 단지는 단지가 크기 때문에 거래가 좀 됐죠. 그래서 보시면은 그 십구 단지 공무원 아파트도 팔십사 점 구팔 제곱미터 그 일월에 하나 오억 사천 됐고요.
이월에 하나 오억 삼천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앞으로 한번 주시해보자고요. 자, 이십 단지 단지가 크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제가 샘터마을에도 나눴듯이 여기도 삼십구 점 구오 제곱미터로 나누고 사십구 점 구칠구육 제곱미터로 나누고 오십구 점 구삼, 십구 점 구칠 구팔, 오육 이렇게 나눴습니다. 보시면은 삼십구 점 구구 제곱미터가 지금 일억 구천팔백까지 됐고요. 사십구 점 구육칠 제곱미터가 삼억 천구백까지 됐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십사, 오, 육, 칠 평까지는 금액이 삼억 육천, 일월에요. 이월에 두 개로 시작이 됐는데 삼억 사천구백에서부터 삼억 오천오백, 예, 이렇게 됐습니다. 이것도 이제 사태를 아직 시작이니까 이제 중반 이후, 이월 중반 이후 거래 상황을 지켜보면은 이제 방향이 나오겠죠. 자, 이십일 단지 대호코롱 아파트입니다. 어, 여기 두 가지 평형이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백삼십사 점 육사 제곱미터가 거래가 세 개 됐습니다. 육억 오천, 칠억, 칠억 육천까지 이렇게 나오는 게 보이죠? 이십이 단지 중앙아파트입니다. 여기가 지금 이것도 세 가지 평형이 있습니다. 삼십구 점 구오 제곱미터, 사십구 점 구칠 제곱미터, 오십구 점 구팔 제곱미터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삼십구 점 구오 제곱미터가 이억까지 됐고요. 사십구 점 구칠 제곱미터가 삼억 천, 오십구 점 구팔 제곱미터가 사억까지 됐습니다. 이십삼 단지 중앙아파트 핫한 단지죠. 지금 보시면은 뭐 삼십구 점 구오 제곱미터 하나 됐고 일억 팔천오백입니다. 그리고 사십구 점 구육 제곱미터가 꽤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월까지 삼억 칠백, 이월에 삼억 천, 네, 이렇게 시작됐고요. 다음 이제 그 오십구 점 뭐 오육, 구삼, 구칠, 뭐 구팔, 요, 요 평형대가 지금 보시면 일월에 삼억 칠천, 이월에 삼억 이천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예, 이것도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한번 앞으로 살펴보시자고요. 자, 이십사 단지 그 일신건영 아파트. 참 여기도 뜨거운 핫한 단지죠. 보시면 하나가 거래됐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백육십사 점 구칠 제곱미터 육억 구천오백. 예, 요거 돼 있죠. 지난달하고 비교하시면 아마 좋으실 겁니다. 자, 전월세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면은 햇빛마을 전월세입니다. 십팔 다시 일 단지 뜨란테 아파트가 지금 보시면은, 어, 두 개 월세, 하나가 전세가 됐는데요. 월세가 지금 이천에 백십, 이천에 백오, 전세가 일억 오천사백삼십 하나 됐습니다. 십팔 다시 이 단지 보시면은 요거 이제 어, 전세 세 개 됐는데 팔십사 점 칠구 제곱미터, 육십구 점 구칠 제곱미터 이억 팔천팔백.
팔십사 점 칠구 제곱미터 사억 오백 이렇게 거래가 됐습니다. 자, 십구 단지 공무원 아파트입니다. 월세 두 개 됐어요. 지금 이게 팔천오백칠십, 삼천백, 전세 하나가 이억 구천삼, 이억 구천사백, 팔십사 점 구팔 제곱미터. 이제 이십 단지 중아파트 보시면은 사십구 점 구칠 제곱미터가 일억 육천 전세죠. 그리고 오십구 점 오육서부터 오십구 점 구칠, 구팔, 구삼 요것의 전세가 지금 보시면은 일월에 이억 팔천오백, 이월에 이억 천, 이억 천오백, 이억 사천 이렇게 됐죠. 이것도 시사하는 바 크죠. 일월에 이렇게 됐는데 이월에 지금 세 개로 시작이 됐습니다. 근데 일월에 전세된 것보다도 이월 된 게 전세 금액이 어떻게 보시면은 좀 세 개 더 빠졌죠. 최고 일월에 이억 팔천오백인데 이억 사천 됐습니다. 최고가가. 뭐 아직 날이 남아있으니까 더 두고 보시자고요. 자, 이십이 단지 중아파트도 보시면은 그 삼십구 점 구구 제곱미터가 일억 칠천팔백 전세가요. 그리고 오십구 점 구팔 제곱미터가 지금 다섯 개가 됐는데 그 이억 오천오백까지 됐습니다. 이십삼 단지 중아파트 뜨겁고 핫한 단지죠. 삼십구 점 구구 제곱미터 전세가 일억 팔천오백까지 됐죠. 사십구 점 구육 제곱미터가 일억 구천사백 됐습니다. 그리고 오십구 점 구삼, 뭐 오육, 구칠, 구팔 제곱미터 요것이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전세가 삼억까지 됐습니다. 예. 그리고 월세입니다. 이거는 월세가 지금 사, 사천오십만 원 이렇게 월세가 됐습니다. 예, 이월에요. 자, 이십삼 단지 일신건영 아파트 이거 보시면 두 개 됐는데 구십구 점 칠팔 제곱미터가 사억 오천, 백삼십사 점 팔 제곱미터가 삼억 육천칠백오십 이렇게 됐습니다. 예. 자, 햇빛마을입니다. 다음 이제 에스케이 서정마을. 자, 에스케이 일, 이, 삼 차 서정마을. 그 밖에 우리 행신동에 있는 마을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에스케이 일, 이, 삼 차 에스케이표 거래가 많이 안 됐습니다. 예, 단지 세 개 단지가 지금 일 차, 삼 차, 이 차는 그 매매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서정마을도 사실은 사 단지 하나, 칠 단지 하나, 육 단지 하나 매매 이렇게 될 거예요. 예, 그래서 보, 장현씨 보시자면 에스케이 일 차가 육십팔 점 이칠 제곱미터가 일월에 오억 오천오백, 그리고 팔십사 점 구일 제곱미터가 육억 오천, 에스케이 삼 차가 백사 점 오칠팔칠 제곱미터가 칠억 오천오백, 똑같은 평형대가 팔억 오천 이렇게 됐습니다. 거래가 이거가 일월, 이월 십삼일까지 거래된 겁니다. 자, 서정마을 아파트 보시자고요.
사 단지 칠억 사천 하나 됐습니다. 거래 신고된 겁니다. 이게 지금 칠 단지 파카임 휴먼시 아파트가 그 백삼십삼 점 공이 제곱미터가 구억 구천, 육 단지 백사십 점 사팔 제곱미터가 팔억 팔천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이제 윤창, 장미, 백, 벽산, 무궁화아파트 한번 쭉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창이 뭐 보시면은 세 개 됐는데 지금 가격이 이런 식으로 이억 구천구백, 삼억 팔천오백, 삼억. 윤창 청구활동 해가지고 세 개 됐는데 뭐 이억 오천이백, 사억 오천칠백, 이억 오천. 장미아파트 칠십구 점 공육 제곱미터 이억 구천오백, 칠십오 점 팔팔 제곱미터 이억 사천이백. 행신 벽산 오십구 점 사삼 제곱미터 이월에 삼억 육천. 무궁화아파트 구십일 점 이육 제곱미터 삼억 이천오백 이렇게 거래가 됐습니다. 예, 거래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죠. 지금 보시면은 뭐 매매 그리고 이제 전월세 보시면은 전월세도 행신 일 차, 이 차, 삼 차 이제 전월세가 됐는데요. 보시면은 뭐 다 전세인데 어 일 차 육십팔 점 이칠 제곱미터 사억 삼천, 이 차 팔십사 점 구공일육 제곱미터 삼억 육천칠백오십, 삼 차 두 개 백사 점 오칠, 백사 점 오칠팔칠 제곱미터가 사억 이천 이렇게 됐습니다. 서정마을 같은 경우는 이제 오 단지가 세 개 됐고요. 칠 단지 파카임 휴먼시 아파트가 됐는데요. 지금 오 단지 같은 경우가 지금 보시면 이제 그 사억 구천 최고가 찍었습니다. 그리고 칠 단지 파크하임 휴먼시 아파트는 백삼십삼 점 공이 제곱미터가 오억 이천오백 최고가였고요. 윤창 장미 벽산 무궁 아파트 또 지금 보시면은 뭐 거래가 윤창 아파트 하나 이억 육천, 장미 아파트 세 개 됐는데 이것이 지금 보시면은 칠십이 점 사 제곱미터가 일억 칠천, 월세가 삼천에 오십오, 칠십구 점 공육 제곱미터가 이억 삼천, 행신동문이 오십구 점 구팔칠오 제곱미터가 이억 오천. 이래서 지금 보시면은 어, 에스케이 일, 이, 삼 차 서정마을 그 밖에 행신동에 있는 아파트 단지에 대해서 쭉 알아봤습니다. 제가 지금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월 초 해서 행신동 아파트 전체 국토부 실거래가 신고에 대해서 매매 전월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작년에 사, 사분기, 삼, 사분기에 비해서 올 일월에는 그렇게 매매가 작년만큼 활발하진 못한 것 같습니다. 이제 이월에 이제 시작이 됐고, 지금 이제 뭐 십삼 일, 뭐 십사, 십오 이렇게 이제 중순이 넘어가려고 하고 있는데요. 이월은 날도 짧고, 뭐 지금까지 거래된 거, 물론 거래 신고 안 한 것도 있습니다만은, 지금 보시면은 이월에는 아마 일월보다 거래가, 거래량이 훨씬 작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거래 금액도 제가 작년 십이월하고 십이월하고 시월을 비교해서 분석을 해보면은 일월에 물론 상승은 뭐 다 각 단지 고루 상승은 했습니다. 호가도 더 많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하지만 거래량이 줄고 매매든 전세든, 전세 같은 경우는 오히려 가격이 빠지는 단지가 빠진 단지가 몇몇 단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월 지금 어? 거래신고 얼마 되지 않아서 뭐 일월보다 이월이 빠졌다고 해서 이것을 그만 어떤 분석 통계로 할 수는 없지만 이월이 다 끝나봐야 이제 나온 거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나온 거로 봐서는 글쎄요. 그리고 현실적으로 시장에서 직접 제가 중개를 하면서 느끼는 것도 작년에 비해서는 거래량이나 어, 전, 매매나 전월세나 무언가 좀 거래량도 많지 않고 가격도 글쎄요, 호가는 상당히 많이 올라가 있는데 거래는 그렇게 활발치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월 이제 이번에 구정 연휴 끝나고 앞으로 한 뭐 십 얼마 남았죠. 그러면은 그 남은 동안 어떤 식의 거래가 우리 행신동 아파트에 형성될지 모르겠지만 그 거래되는 걸 보고 다시 한번 분석을 해야 분석이 제대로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연휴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부터는 또 다시 심기일전하여 우리 생업에 최선을 다하고 그 올해도 행복한, 참 보람있는 건강한 한 해가 되기를 다시 한번 기원드립니다. 행신동 행복한 사람들 티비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